총선을 사흘 앞두고 민주통합당 한명숙 선대위원장은 총력 유세를 펼쳤습니다. 한 위원장은 격전지인 영등포, 동대문, 중구 등 수도권 16개 지역을 돌며 막판 표심 잡기에 주력했습니다. 한 위원장은 이명박 정권 4년은 민생 대란이었다며 정권 심판론을 내세웠습니다.
국민들을 못 살게 한 민간인 사찰 공포정치 4년이었습니다. 여러분, 이것이 민주주의입니까? 이런 나라에서 또 살고 싶습니까?
이어 서민경제, 민생경제를 약속했습니다.
중산층은 몰락하고 서민 짓밟았습니다. 우리 함께 손잡고 서민경제 반드시 살려내겠습니다. 민생경제 살려내겠습니다, 여러분.
승패를 알 수 없는 수도권 초박빙 지역이 늘어나면서 민주통합당은 연이틀 수도권에 화력을 집중했습니다. 천지TV 이인호입니다.
천지일보의 영상뉴스 천지TV에서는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받습니다. 시청자와 네티즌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다립니다.